여덟 번째 시도입니다.
여덟 번째 시도.
자, 모든 여자가
오케이. 모든 여자 그거.
음악 주세요.
알았어요. 자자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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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사랑이 넘친다. 데이트하는 저 연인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싸움하며 노래 부르며 즐겁게 보낸다. 긴게 해가 다가고 어두이 오면 오색빛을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사랑을 만들자. 모든 여자가 동양비만의 사랑이기 전에 모든 여자가 동양비만의 사랑이기 전에. 우와! You did it! Good party! 우와.